저 멀리 동해바다 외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니 독도 약한 밤에 잘 잤느냐. 백두산 두만강에서 배 타고 떠나라. 한라산 제주에서 배 타고 간다. 바다 홀로 섬에 낯을 내리고 떠오르는 아침 해를 맞이했느냐.
한 손에 줄을 묶어 시간을 붙들어 때론 내 앞에 멈춰 때로는 뛰어봐. 어떤 밤은 내게 시작이고 어느 아픈 길은 머물러 하루 흘러가는 길마다 내가 정한 대로 흐르게 이대로 랄랄랄라 눈을 떠 랄랄랄라 뛰어봐 랄랄랄라 그렇게 모든 것을 랄랄랄라 너와 나 랄랄랄라 새롭게 랄랄랄라 시작해 지금.
I was born to dream, the craziest girl you ever seen. Gotta do it my way. No And then you came around, tried to tie me down. I was such a clown. You had to have it your way. Oh, no way at all. I gotta do it my way.
Young Jesus, your boy Savage.
Choo-choo train, trucking on the track. Gotta travel on, it never coming back. Ooh, got a one-way ticket to the blue. Got a one-way ticket to the blue.
소리를 지른다 환희에 빛나는 숨쉬는 거리라. 미풍은 속삭인다 불타는 눈동자. 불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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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의 사랑아, 휘파람 들려가자 내일의 청춘아.
자, 함께 박수를 쳐주세요. 자, 신나게 함께 즐겨주세요.
오빠는 풍각쟁이야 뭐, 오빠는 심술쟁이야 뭐, 난 몰라 난 몰라 네 반찬 다 뺏어 먹어도 난 몰라. 불고기 떡볶이는 혼자 다 먹고 오이지 콩나물이야 너한테 주고. 오빠는 욕심쟁이, 오빠는 심술쟁이, 오빠는 겁쟁이야. 풍각쟁이.
오빠는 풍각쟁이, 풍각쟁이. 오빠는 트집쟁이야. 뭐 오빠는 심술쟁이야. 뭐 난 좋아 난 좋아 네 편지 남 몰래 보는 건 난 좋아. 영치자 구경 갈 땐 혼자만 가고 심부름 시킬 때는 엉덩 떼어고. 오빠는 핑계쟁이, 오빠는 안달쟁이, 오빠는 트집쟁이야. 오케이 어. 오빠는 풍각쟁이야. 오빠는 매력쟁이. 오빠는 폴리스 파리 신나게 놀아보세. 사이먼 사이먼 그런 새끼는 절대로 듣기 싫어. 나 이런 나 이런 사람인 걸 어쩌겠어. 풍각쟁이. 오빠는 출장뱅이야. 뭐 오빠는 모주꾼이야. 뭐 난 몰라 난 몰라 네 편지 난 몰래 보는 건 난 몰라. 날마다 회사에선 지각만 하고 월급만 안 오른다고 짜증만 내고. 오빠는 짜증쟁이, 오빠는 모주쟁이, 오빠는 태포쟁이야. 다같이 소리 질러. 오빠는 풍각쟁이, 풍각쟁이.
감사합니다. <laughs> 재밌으셨어요? 아, 네네네. 아, 저희가 다음 신대 또 다음 공연이 있어갖고요. 그 대신 앵콜곡으로 우리 같이 일어나서 같이 할게요. 몸 푸는 운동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도 다 일어나서 같이 하겠습니다. 여기 내려오셔도 좋고요. 여기 내려오실 분은 내려오세요. 아, 마이크 가까이. <laughs> 자, 같이 할 운동이니까 요 밑으로 내려와서 하셔도 좋고 하셔도 좋고 편한 대로. 여러분들 좋아하는 노래로 같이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가족분들 다 내려오세요.
자, 네, 내려오세요.
네, 저희가 기념품도 드려요. 선물도. 자, 함께 손뼉. 좋아요. 음악에 맞춰서 손을 머리 위로. 우리 가족분들 함께 즐겨주세요. 오늘은 여러분을 위한 책 여행입니다. 자, 노래하시는 분들은 함께 따라해 주시고요. 율동도 함께합니다. 준비, 출발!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모두가 힘들잖아요. 기쁨의 그날 위에 함께할 친구들이 있잖아요. 혼자라고 느껴질 때면 주위를 둘러보세요. 이렇게 많은 이들 모두 다 나의 친구랍니다. 우리 가는 길이 결코 쉽지 않을 거예요. 때로는 모든 시련에 좌절도 하겠지만 우리의 친구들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우리 모두 함께 손을 잡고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모두가 힘들잖아요. 기쁨의 그날 위에 함께할 친구들이 있잖아요. 혼자라고 느껴질 때면 주위를 둘러보세요. 이렇게 많은 이들 모두 다 나의 친구랍니다. 우리 가는 길이 결코 쉽지 않을 거예요. 때로는 모든 시련에 좌절도 하겠지만 우리의 친구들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우리 모두 함께 손을 잡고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모두가 힘들잖아요. 기쁨의 그날 위에 함께할 친구들이 있잖아요. 혼자라고 느껴질 때면 주위를 둘러보세요. 이렇게 많은 이들 모두가 나의 친구랍니다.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모두가 힘들잖아요. 기쁨의 그날 위에 함께할 친구들이 있잖아요. 혼자라고 느껴질 때면 주위를 둘러보세요. 이렇게 많은 이들 모두가 나의 친구랍니다.
자, 인사할 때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흥과 필 그리고 열정과 패기 가득한 로사 라인댄스 공연단을 함께 감상하셨습니다. 자, 이제 자리로 돌아가서 잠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